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누구나 다 일생에 절대 잊을 수 없는 사람 혹은 또 잊혀지지 않는 그런 사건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과 사건을 오랫동안 물론 추억하며 기억하며 또 그것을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또 어떤 사람과 어떤 사건은 절대 잊혀지지 않을 그러한 어떤 충격적인 사건으로, 아픔으로, 그리고 상처로 남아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가 됐든 좋든 싫든 간에 그, 그것은 사실 머리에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표현하죠. 마음에 새겨진다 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경에도 신명기 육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이 계명을 너희의 마음에 새기고, 그냥 머릿속에 기억해 두는 거나 아니면 그냥 잘 지식을 겸비하는 것처럼 그냥 듣고 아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계명을 내 마음 가운데 새겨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긴다는 것 무슨 의미인지 무슨 뜻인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김으로 살고 있는가? 가슴에 새겼다는 것은 그냥 단순히 네, 뭐 그냥 팠다는 이야기가 아니죠. 무언가를 남겨두고 그 안에는 교훈도 있고 그 안에는 그 무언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그러한 기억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과 어떤 사건을 내 마음 가운데 새겨두었을 때는 절대로 어떤 상황이든 또한 어떠한 곳이든 그것을 절대 잊을 수 없는, 또한 그것을 잊을 수도 잊혀지지 않는 그러한 사람과 사건으로 우리에게는 기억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에 제목이, 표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믹담. 이 믹담이란 말이 과연 무슨 뜻일까? 물론 정확하게 이 말의 의미가 풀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믹담에는 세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새긴다 라는 것이 바로 이 믹담의 가장 중요한 의미입니다. 즉 돌에 새기듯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부르는 찬양 혹은 찬양의 시인 것인 거고요. 또 두 번째 의미는 황금입니다.
가장 귀하고 그리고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대속했다, 대속한다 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데, 즉 우리를 무언가로 희생을 하시고 우리를 대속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찬양하고 있는 노래, 그리고 황금같이 귀한 찬양, 내 마음 가운데 새겨진, 그래서 절대 잊을 수 없는 그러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 바로 이 다윗의 믹담이라는 내용으로 기록되어져 있는데, 아마 어, 이 다윗의 믹담이라고 적혀져 있는 시편이, 시편에서는 총 여섯 편이 있습니다. 오늘 그 믹담의 첫 번째 찬양 노래이고요. 그리고 이 찬양을 통하여 다윗은 무엇을 자기의 마음 가운데 새기고 있는지, 혹은 어떤 하나님을 마음의 새김으로 고백하고 있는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 첫 번째는 일 절에 보니까 그는 나의 피난처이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왕위에 오르기 전에 사울에게서 아주 오랜 기간 동안이라 십 년이 넘게 이 사울왕을 피하여 도망다닌 그러한 그 기간이 있습니다. 또 경험이 있죠. 그래서 아마 이 피난처라는 곳, 그가 도망다닐 때마다 숨을 곳이 있다는 것, 안전한 곳이 있다는 것은 사실 그에게 그냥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일반적인 피난처가 아닌 그의 가슴에 완전히 완벽하게 새겨져 있는 가장 안전한 곳, 온전한 곳을 의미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가 피난처를 찾을 때마다 그 과연 어떠한 심정으로 어떠한 마음으로 피난처를 찾았을지, 항상 죽음이 자기의 뒤를 따라오는 것 같은 것을 느낄 때마다 이 다윗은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한 자기에게 피난처를 제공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그는 가슴에 새겨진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이 다윗이 피할 곳이 없어서 마지막으로 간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블레셋이, 참, 예, 골리앗이 살던 그 골리앗의 고향인 그 바로 가드라는 장소였습니다. 그곳으로 도망가면 그러면 이스라엘이 알아도, 사울왕이 알아도 함부로 그를 찾아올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가드라는 곳에 가서 그는 자기가 이스라엘에게 더 이상 예, 복종하지 아니하고 이제는 내가 오히려 이스라엘의 정적 반대편인 블레셋에 와서 그가 항복하고 거기에서 어, 그 가드의 백성이 되어 혹은 또 군사가 되어 장군이 되어 전쟁도 치르고요, 승리를 하게 합니다. 다윗이 이처럼 정말 피할 곳이 없어서 악수를 두기도 했지만 결국 이 사건 속에서 다윗은 자기가 피할 곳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이 사실을 아주 분명하게 확실하게 자기의 마음 가운데 새긴 그러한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있는 이 절의 말씀 보니까 바로 나의 주님이며 나의 복이 되신다고 말씀하고 고백하고 있는데, 내 인생을 주관하는 분, 그래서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 바로 그 하나님밖에 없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여기서 말하는 나의 복이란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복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복은 바로 선한 것을 의미합니다. 지난 세월을 돌아보니 하나님께서 나를 어떤 길로요? 선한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하셨다라는 것을 깨닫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중에 하나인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뭘 이루어요? 선을 이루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볼 때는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아니 나에게 내가 이거 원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이건 나에게 필요한 것도 아닌데, 아니 지금 빨리 도와주시면 좋겠는데 아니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네, 바울의 고백처럼 그리고 다윗의 고백처럼 모든 것을 다 선한 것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역사하심에 감사함으로 고백할 수밖에 없는 믿음의 고백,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고, 주님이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는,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또한 이 은혜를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즐거움은 나의 즐거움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즐거움을 생각하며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보다 그냥 내가 즐거워하는 것, 내가 기뻐하는 것, 또한 내가 원하는 것을 우리는 주로 하나님께 구하며 살아가지만, 정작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이 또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얼마나 많이 고민하며 또한 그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지. 시편 기자인 다윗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항상 생각하며 또한 그것을 마음에 새기고 살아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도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뭘 하든 또한 무엇을 말하든 내가 무엇을 계획하든 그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을 우리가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또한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내 마음에 새겨서 그 주님의 뜻을 따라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마음에 이렇게 하나님을 새기며 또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새겨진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과연 뭘까? 바로 오 절 이후부터 고백하고 있는데, 여호와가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며 나의 분깃을 지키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 그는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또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다윗만큼 넓은 영토와 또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던 나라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큰 나라의 임금이 되고 강한 군사력을 가지며 영토가 넓어졌습니다. 그러면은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품을까요? 인간적인 생각을 품기 마련입니다. 야, 이만큼 내가 넓어졌는데, 내가 이만큼 힘이 세졌는데, 내가 이만큼 가진 것이 많은데. 그리고요, 영토를 넓힐 때마다 자기의 이름을 새기며 또한 거기에다가 자기의 이름을 기록해 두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모든 나라와 국가와 자기의 지금 가지고 있는 소유와 산업이 자기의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다윗은 자기 스스로 자기를 높이거나 또한 스스로 교만해지거나 가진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자기에게 주신 이 분깃과 모든 산업들, 내 잔의 모든 소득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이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항상 믿음으로 깨어있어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보니까 육 절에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다고 고백하고 있는데, 다윗은 자기의 주신 모든 것들이 다 네, 이렇게 주님 주신 것이기 때문에 바로 아름답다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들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자기의 땅을 넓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 적이 없습니다. 또한 자기의 이 부와 명예가 더 커지고 많아지도록 하나님께 또한 구한 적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것임을 그런 믿음으로 고백하고, 또한 그것을 볼 때마다 아름다움을 느끼며 감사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는 주신 은혜에 대하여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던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아름답게 복되게 여기며 항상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칠 절에 있는 말씀이 중요합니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자기에게 뭘 하신다고요? 훈계하신다는 겁니다. 훈계는 단순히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 몸에 느끼도록 체벌을 가하며 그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때로는 고난이 오고 때로는 어려움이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훈계임을 그는 깨닫고 그 훈계에 하나님 앞에 송축하며 그리고 찬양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송축한다는 말의 문자적인 해석과 의미는 바로 무릎을 꿇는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훈계를 우리가 잘 받아들이고 마음의 새김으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바로 지혜인 것이고요. 또한 밤마다 양심이 자기를 교훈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은 속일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겉으로는 괜찮은 것 같지만 내 양심은, 내 마음은 속일 수 없는 것처럼 항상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자기의 양심을 내어놓고 그 양심에 부끄러움이 없을 만큼 밤마다 그는 자기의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자기를 가리키며 또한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자기의 모습을 항상 그는 되새기며 또한 고백하며 그리고 교훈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 이처럼 낮이든 밤이든 항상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께 나에 주시는 훈계와 교훈을 그냥 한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새겨서 살아갈 수 있던 이 다윗의 믿음의 고백이 바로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긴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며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의 모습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후로는 마음도 기쁘고 내 육체도 완전히 살며 또한 내 영혼이 멸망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주께서 보게 해주신 그 생명의 길 가운데 충만한 기쁨이 있고 영원한 즐거움을 누리며 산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이런 믿음의 고백이 바로 이런 다윗의 마음 가운데 새겨진 이 믿음의 고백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진 말씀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내가 그냥 머리로만 아는 말씀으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 가슴에 새겨진 말씀이 돼요. 오늘 이 시편 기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정말 주님이 나의 피난처이시요 또한 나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며 그리고 모든 즐거움이 하나님께 있다는 이 믿음의 고백과 더불어 내 산업과 나의 분깃과 또한 나의 모든 것을 지켜주시는 하나님, 내게 죄어준 줄 그 구역 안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또한 날마다 우리를 훈계하시고 교훈하시는 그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따라 오늘도 우리는 순종함으로 그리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영광스러운 일들과 또한 주의 영광을 나타내며 나아갈 수 있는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영원히 새겨진 말씀으로 기억되며 선포되며 증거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